자, 골프장에 근데 샤워도 하나요?
아, 그럼요.
아, 그렇구나. <laughs> 자, 아, 그래요?
사우나도 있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테라스에서 인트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말은 즉슨 뭐냐? 뭐 외부도 상당히 좋고 럭셔리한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복층 현장, 테라스 현장이 굉장히 고급지고 럭셔리해서 테라스에서 인트로를 해드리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죠? 금액도 지금 엄청 저렴하죠.
그쵸.
복층인데.
금액이 뭐 제가 뭐 가격 오픈은 못 해드리지만 타 현장의 테라스, 복층 테라스 현장보다는 굉장히 저렴해요.
네. 그럼요.
굉장히 저렴하고 실입주금도 잘 맞춰져 있습니다. 형성이.
그리고 여기 입지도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요, 저희가 바로 운정신도시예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운정신도시 바로 옆에 인접해 있고요.
역도 가깝잖아요, 여기.
운정역 도보 오 분, 육 분이면은 가능하십니다.
그쵸. 네.
그렇다고 우리 집 버스 노선, 교통편, 교통 인프라 안 좋은 거 아니고요.
네.
설문 아이씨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죠. 그거 네. 이용하시면 수도권 출퇴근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유로 제이 자유로도 인접해 있으니까는 그것까지도 동시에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현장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기존층 세대도 아직 몇 세대가 남아있는데 기존층도 좀 특가로 하는 세대가 있어요.
네.
그거는 제가 이제 실내를 설명을 드리면서 조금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거는 한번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현장은 특가 세대로 나온 복층 중에 마지막 현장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놓치시면 조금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비싸게 사셔야 돼요.
그렇죠. 이거 놓치시면 좀 많이 비싸게 주고 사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는 이번 기회에 왔을 때 놓치지 마시고 한번 잡는 거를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네 개 동 삼십이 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이용 가능하시니까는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녀 통학 걱정, 학군 인프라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실부터 실내 한번 저랑 보러 가시죠. 가시죠.
가보시죠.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저희 집 전실이고요. 저희 집 전실 바닥이랑 옆면, 벽면은 유광 폴리싱 타일로 이쁘게 시공을 해놨죠.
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같은 경우는 세 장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규모가 상당하니까 신발은 많이 들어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현장을 좋아합니다.
네. 아, 좋아하는 이유가 있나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네. 음.
구조가 너무 좋아요.
구조 너무 좋, 좋죠.
네.
뭐, 네.
가격이 진짜 이만한 복층에 이 가격이면은, 어,
네. 그쵸. 이 복층 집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지-, 지금 가격을 들으시면 좀 놀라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운정역도 가깝고.
그렇죠. 역세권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자, 밑에 신발장 밑에 띄움 시공 들어가 있으니까요. 우리 자주 놓는 신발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네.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잘 나와 있고요. 저희들 중문 같은 경우는 화이트 프레임에 썬팅이 되어 있는 삼 단 저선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 들어와 보시면 한번 와보세요.
야,
아, 보이는 거 엄청 광활하죠?
그럼요.
제가 기본적인 구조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일 층 같은 경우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주방 거실로 되어 있고요.
네.
이 층에 있는 복층 같은 경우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그리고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네. 간이 주방도 있어요.
간이 주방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따가 영상, 풀 영상 꼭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언뜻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집 규모 상당하죠?
여기 진짜 거실 맛집에 샷.
네. 거실 맛집에 창도 엄청나게 양창 구조로 잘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어마무시하고요. 옵션 어디에 빠지지 않고요.
음, 제가 여기를 알잖아요, 많이.
네. 그렇죠. 알지, 아시죠? 너무 잘 아시죠?
여기가 지금 기존층도 거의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맞아요. 그건 제가 이따가 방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근데 기존층은 지금 정말 저렴합니다.
네. 정말 저렴합니다.
네.
기준층이 특가 세대가 딱 한 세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면서 중간중간 말씀을 드릴 건데 그거는 감안해서 기준층도 같이 머릿속에 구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순차적으로 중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저희 집 메인 욕실부터 가보실게요.
네. 아, 이 구조도 그냥 진짜 최고예요.
맞아요.
중문 옆에 바로 욕실 있는 거.
그쵸. 메인 욕실입니다. 저희 집 메인 욕실 상당히 분위기 있게 잘 해놨어요.
네. 골프장 목욕탕 느낌이네.
아, 제가 골프장 목욕탕은 안 가봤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요런 느낌이죠.
아, 어, 뭐 언젠간 가보겠죠.
네.
자, 골프장에 근데 샤워도 하나요?
아, 그럼요.
아, 그렇구나.
아, 사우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아, 그래요?
네.
아, 다음에 꼭 한번 가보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유리가벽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우리 물튀임 방지 잘 되고요.
네.
해바라기 수전에 일반 샤워 수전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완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벽면 타일 같은 경우는 밑에 같은 경우는 그레이 톤에 무늬가 들어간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네.
위쪽에는 우드 톤으로 해갖고 타일 시공을 해놨죠.
그쵸.
테라조 타일로 물때가 강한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되어 있고요.
네.
수건 수납장 잘 되어 있고 젠스타일 선반에 세면대 좌변기, 좌변기의 비데는 옵션이니까는 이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쵸. 맞아요.
자, 메인 욕실 맞은편에 저희 집 이 번 방인데요.
네.
일 층에 이 번 방이죠.
그쵸.
제가 여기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게 기준층 기준으로 보신다면은 여기가 지금 이 번 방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벽이 있어요.
네. 네. 네.
벽이 있고 입구가 하나 더 있겠죠?
그쵸.
그럼 여기가 이제 삼 번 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삼 번 방이잖아요.
네.
그럼 만약에 이제 기존층 기준으로 따지면 거기가 더 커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지금보다는 방 사이즈가 좀 더 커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감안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단 때문에 그런 거지.
맞아요. 계단 때문에 좀 이쪽으로 크기를 조금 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건축주님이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 방 두 개로 만들 수는 있었잖아요.
네. 충분히 가능하죠.
예, 근데 어설프게 만들 바에는 안 만들겠다 이거예요.
그쵸. 근데 이 일 층 이 번 방을 시원하게 빼주겠다.
그렇죠.
그리고 이 복층에 방을 두 개를 만들어 줄 테니까 굳이 파이브 룸으로 할 필요 없이 시원하게 만들어 주겠다.
맞아요.
이런 개념으로 해서 시공을 해 드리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는 기준층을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방이 두 개로 나뉜다는 거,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쵸.
가격 저렴하게 특가 세대가 한 세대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저희 집 이 번 방이죠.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가로 사이즈가 삼천구백구십이 나옵니다.
네.
자, 세로 사이즈는 굉장히 광활하거든요. 세로 사이즈 육천오십이 나오네요.
그렇죠. 이거를 혼자 쓸 수 있다는 거잖아, 지금.
아, 그렇죠. 이 공간을 혼자 쓰시면 되는 겁니다. 뭐 자녀가 쓰시던 혼자 쓰시기에는 너무나도 광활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네.
삼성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기 디피 되어 있는 대로 침대 저렇게 놓으셔도 되고 큰 침대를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와.
큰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큰 거 큰 거, 이거 열두 자짜리 시원하게 설치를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죠.
응. 맞아요.
창도 이중창으로 이쪽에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두 분이서 쓰셔도 되게 메인 안방처럼 광활하게 쓰실 수가 있다.
아니, 둘이서 쓰고 싶으면 그냥 폴딩 도어 다셔도 돼요.
아, 그렇죠.
네.
자체적으로 가변형으로 쓰셔도 되고요.
그렇지. 자, 그냥 여기는 침실, 이쪽에는 이제 뭐 서재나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니까 좋은 겁니다.
네, 그렇죠. 어, 그렇죠. 맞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그거는 알아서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집은 어두운 색의 강마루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와서 여기에 있는 저희 집 메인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여기가 또 죽이죠.
안방 죽이죠.
아, 난 이게 부러워.
붙박이장?
네.
붙박이장 다 버리시고 오십시오.
어.
와, 이 공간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쵸.
이게 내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규모가 어마무시해요.
네. 그러니까 드레스룸이 필요가 없다니까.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빌트인으로 다 되어 있는데 규모가 어마무시하다.
맞아요. 네.
옷장 다 들어가고 이불 같은 거 다 들어가니까는 수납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되겠죠?
기존에 장 있으신 분들은 우리 김프로님이 딱지값 사드립니다.
네. 네.
딱지 사드립니다. 장 벌릴 수 있는 딱지.
딱지.
네.
어, 알겠습니다. 뭐 처리하시기 번거로우시면 말씀하세요. 그리고 주소만 알려주세요. <laughs> 제가 찾아가서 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이시고 버리시면 처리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무드등 이쁘게 나와 있죠.
네.
큰 침대를 여기다 놓으시면 되겠죠.
맞아요.
큰 침대 그냥 시원하게 놓으시고 우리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는 옷만 시원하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자,
이게 좋아요. 이불도 보관돼, 옷도 보관돼, 먼지도 안 날려.
아, 그럼요. 그렇죠. 다 보관돼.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부부 욕실입니다.
네.
부부 욕실은 화이트한 분위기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네.
벽면에 테라조 타일로 시공돼 있고 바닥에 미끄럼방지 타일이죠. 아기자기한 수건 수납장 잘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거울까지 잘 돼 있어요.
그쵸.
샤워 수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혼자서, 성인이 혼자서 샤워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네. 맞아요.
자, 큰 안방을 지나서 광활한 거실로 가볼 거예요.
네. 거실.
광활한 거실 보이시죠?
아, 강활합니다, 그냥.
엄청 광활합니다.
네.
천장에 실링팬 시공돼 있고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시공돼 있고요.
네.
아트 wall, 소파 wall 굉장히 광활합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마감을 줬고요.
와. 그쵸.
소파 wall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마감도 돼 있는데 픽스 창을 크게 넣어놔서 개방감이 어마무시합니다.
대용량. 그럼요. 저게 없었으면은 거실이 워낙 크기 때문에 되게 답답해 보여요.
개방감이. 네. 네네. 그럴 수도 있죠.
네.
픽스창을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더 엄청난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블라인더비가 조금 들겠지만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아, 맞아요. 아, 그럼요. 여기는 그래도 기본 옵션이 어느 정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요.
네.
입주하시면 빌라, 블라인드는 제가 해드릴게요.
네.
네, 자, 공간거리를 재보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사 미터 칠십이 나오네요.
네.
그러면 오 미터에 육박하는 거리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쵸.
소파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죠. 이렇게 놓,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더 큰 거 놓으셔도 되고 아무렇게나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더 큰 건 안 돼요. <laughs> 맞아요.
티비 같은 경우는 백 인치 이상 놓으셔도 되고요.
네.
벽걸이 시공을 하시던지 티비 다이 올리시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주방이랑 거실이랑 공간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저게 뭐 비스포크 냉장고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냉장고가 한 대 더 있으신 분은 여기다가 양문형 놓으셔도 되고요.
네. 네. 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네, 하지 마세요.
왜요?
아, 주방이 워낙 크고, 네, 또 이 층에 또 냉장고 있는데 뭐하러 놓습니까?
주방이 너무 크고? 아, 맞네. 내가 복층이란 걸 깜빡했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우리 화분을 놓으시던지 안마의자를 놓으셔도 되고, 그거는 인테리어 맞게 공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거실 공간으로만 쓰세요.
자, 디귿자형 주방인데요.
네.
와, 아일랜드 식탁이 엄청나게 광활합니다.
그쵸.
보통 좀 큰 주방을 가진 현장들 보면 음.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까지 꺾여 있는 데는 좀 드물어요.
네.
근데 디귿자형으로 완전 이렇게 두, 둘러져 있습니다.
맞아요.
대면형 싱크대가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무선 충전기와 전기 콘센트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싱크볼 굉장히 넓고 크게 코브라 수전까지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상부장 같은 경우는 우드톤, 하부장 같은 경우는 블랙톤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쵸.
식탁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여기는 몇 명이서 밥을 먹어야 되지? 한 여덟 명, 아홉 명, 열 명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애기 많이 나세요.
들어오셔서 애기 많이 나십시오.
네, 요즘 저출산이라고 좀 문제가 많은데, 네, 애기 많이 나세요.
<laughs> 아, 그렇죠. 애기 많이 나시고 혜택을 받아가십시오.
그렇죠.
나라에서 주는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기본 옵션이 하나 더 있다는 거, 삼성 식기세척기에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이거 옵션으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쪽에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도 옵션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야, 주방이 이렇게 크니까 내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네.
그러니까 팔을 쭉 빼, 빼서 찍으시네요.
네. 네.
자, 광파오븐 들어가 있고요. 하츠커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매립형 후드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죠.
네. 네.
아일랜드 식탁이랑 싱크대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공간이 중간중간 상당히 많습니다.
맞아요.
정수기나 커피 머신이나 에어프라이기나 충분히 고, 놀 공간 나오니까는 공간 활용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자, 여기는 저희 집 다용도실입니다.
네.
다용도실 굉장히 광활한 다용도실이고요.
그죠.
워시타워 올리셔도 충분한 층고가 나오기 때문에 워시타워 시원하게 올리셔도 됩니다. 수전도 양쪽으로 잘 나와 있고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잘 시공이 돼 있죠. 전기 콘센 배수, 탄성 코팅과 타일 시공까지 잘 돼 있으니까는 완벽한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거는 시세집이라고 붙여놓은 거니까 양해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무드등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좋기 때문에 고급집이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네. 아, 저 이 집 되게 좋아요.
되게 좋죠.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망의 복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입니다.
와, 복층도 진짜 좋은데.
복층도 되게 좋죠.
네.
우드톤으로 인테리어를 줬고요.
네.
그리고 가는 길에는 파벽돌로 인테리어 효과를 좀 줬습니다.
아, 이래야지 집이.
집, 그쵸. 지루하지 말라고 여기에 또 무드등을 줬고요.
음. 계단도 넓네요.
계단도 폭도 넓기 때문에, 그리고 철제 난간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복층에서 뵙겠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복층 바닥도 마찬가지로 어두운 색의 강마루 시공을 해놨고요.
그렇죠.
여기가 이제 복층의 간이 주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간이 주방 치고는 그래도 규모가 좀 괜찮아요.
네. 아, 많이 괜찮죠.
많이 괜찮죠.
네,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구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주방 집기 놓을 수 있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놨고, 싱크볼 간이 주방 크기에 맞게 잘 빼놨습니다.
네.
코브라 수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수납장 잘 쓸 수 있게, 네.
어, 팬트리인데요, 거의?
어, 수납장이구나.
어, 수납장 넓고 길게 잘 해놔갖고 우리 주방 집기는 뭐 일 층 주방도 워낙에 강화했지만 이 층도 세대 분리해서 같이 쓸 수가 있다.
야. 네.
이렇게.
아니, 이렇게 멋있게 디피를 해놓으면은, 아니, 나는 그 힘들어서 여기까지 와서 밥 안 먹을 건데.
그러니까.
<laughs> 일 층 거실이 그렇게 좋은데, 여기를 뭐 또 다이닝룸으로 쓰라고 이렇게 디피를 해놨네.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는 일 층에서 식사하시고 여기는 약간 와인바처럼 여기서 이 차, 이 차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치. 맞아요.
자, 여기는 일단 비스포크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드릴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도 오셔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 층에 있는 화장실로 가보실게요.
어, 이 층에 욕실.
이 층에 있는 욕실인데요.
네.
당연히 복층이라서 여기가 경사가 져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감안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요거는 뭐 와서 실제로 보시면요.
네. 그렇죠.
요 정도 경사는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규모에, 이 정도 크기면요.
네.
아무 문제돼서, 예.
감안할 수 있다. 그렇죠. 이거는 아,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화장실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벽면에 물때강한 테라조 타일로 시공 잘 돼놨습니다.
네.
샤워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성인 일 인, 이 인 동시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샤워도 가능하시고요.
네.
세면대와 좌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 그리고 여기는 환기창을 또 빼줬습니다.
그렇죠.
환기창 빼줬으니까는 막히는 것도 없겠죠. 샤워할 때 습기도 안 찼고.
네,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거실인데요. 이 층의 거실이죠.
네. 네.
이 층의 거실 괜찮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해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다 소파 하나 놓으시고 작은 소파 놓으시고 뭐 오십 인치나 티비 벽걸이 시공하셔서 티비를 시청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죠.
괜찮아요. 네.
그리고 개방감을 더 돋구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창도 빼놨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테라스로 가는 창은 이중창으로 와이드하게 케이씨씨 창으로 줬습니다.
음, 음.
자, 이 층에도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잘 돼 있죠.
이거 지금 블라인드 돼 있잖아요.
네네.
요거 드린다고 하세요.
이거요?
네. 우리 축주 형님한테 얘기해서 이거 달라고 합시다.
왜? 네. 아, 이거 달라고 합시다.
네.
네, 계약하지만 제가 달라고 떼를 쓰겠습니다.
어, 뛰기 아깝잖아.
아, 되게 아깝죠.
<laughs> 맞아.
이거, 이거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계약하시면은 제가 해드릴게요.
네. 맞아.
<laughs>
맞아요.
이 번 방을 먼저 가보실게요.
복층 이 번 방.
복층의 이 번 방.
네.
아, 지금 이렇게 열려있죠.
네.
여기 공간이 있다 이러고 말, 말을 해주고 있어요.
네.
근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깊어요.
그쵸.
굉장히 깊으니까 여기는 뭐 안 쓰는 짐 같은 거 충분히 적재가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창도 잘 나와 있고요. 이쪽도 공간 잘 나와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복층의 이 번 방인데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일 층에 에어컨 세 대, 이 층에 복층에 에어컨 세 대.
네. 그쵸.
어, 굉장합니다. 옵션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여, 네.
자, 그러면은 사이즈를 먼저 재보겠습니다. 가로폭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구십이 나오고요.
네.
세로폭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이 나오네요.
근데 이 공간도 있으니까.
복층에도 네, 복층에 이 공간을 빼고도 삼천이백, 삼천삼백이 나오니까는 복층 공간인데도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자녀방 쓰는 데 문제가 없다 이거죠, 지금.
그, 그렇죠.
음.
이쪽에다가는 우리 윤 팀장님이 좋아하시는 공부 공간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쵸. 음.
여기다가 침대 하나 놓으시고 저기다가는 우리 뭐 불필요한 짐 같은 거 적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옷장 써도 되고요. 뭐.
그쵸? 옷장으로 쓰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층의 일 번 방입니다.
야.
복층의 일 번 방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사이즈 먼저 체크를 해보면,
와, 근데 이렇게 할인을 시켰다고, 이, 이 집을?
그러니까요, 말도 안 돼요.
야.
가로폭은 삼천이 나오고요.
네.
세로폭 같은 경우는 사천이백이 나옵니다.
네.
어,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이 번 방, 일 번 방 뭐 그렇게 사이즈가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둘 다 사이즈가 원체 크기 때문에 자녀가 생활하시든 아니면 세대 분리를 하셔서 생활하시는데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쵸.
사이즈 괜찮으니까는 그냥 킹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붙박이장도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 티비나 그런 거 설치하셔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테라스로 나가볼 건데요.
네. 이야, 데크까지 다 시공돼 있네요.
다 시공이 되어 있죠.
네.
이 가격에 이 정도 규모 테라스 괜찮은 겁니다. 괜찮은 게 아니라 좋은 거죠.
그럼요. 그쵸.
이 정도 규모의 우리 어, 자녀들, 작은 자녀들 여름에는 풀장 만들어 놓으셔도 되고요.
네.
바베큐 파티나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하시죠.
맞아요.
전기와 수전, 조명까지 잘 빠져 있으니까는 테라스에서는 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현장 파주 야당동 현장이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현장은 복층 현장이잖아요. 근데 기-, 기준층 현장도 아직 좀 남아 있고요. 특가 할인하는 세대도 있으니까는 그거는 처음에 설명했던 거 감안해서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복층 굉장히 잘 빠졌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타 현장에 비해 굉장히 저렴하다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금액이고요. 실입주금도 잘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현장 나오셔서 보시고 한번 상담 한번 진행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김프로는 이런 알짜배기 현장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TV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